안녕하세요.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 저는 유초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선권 전도사입니다. 저희가 이번 이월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코너의 이름은 이름하여 더원책방-서전도사가 추천하는 이달의 책 한 권입니다. 먼저 이 컨텐츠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주보 광고에서도 보신 것처럼 이제 앞으로 매달 한 권의 신앙서적을 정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꼭 읽어야 할 책들, 혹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책들을 저희가 엄선하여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저 제목만 알려주고 책을 읽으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을 읽기에 앞서 책을 간단히 소개하고 또 짧게 리뷰하는 영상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보다 더 깊이 책을 묵상하실 수 있도록 돕고자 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독서는 신앙생활이다. 신앙생활에 있어 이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은 깨달은 사람만 알 수 있는 놀라운 비밀과도 같습니다. 이 말은 성경 읽기와 기도를 제치고 독서만 열심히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당연히 성경에 있는 것, 기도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다만 독서를 통하여 우리는 보다 다양하고 성경적인 세계관과 기독교적 신앙의 안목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독서를 통하여 우리는 경험하지 못한 이 다양한 삶의 각 분야와 이 문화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또 체험하면서 이제는 올바른 신앙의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삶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앞으로 영적인 신앙서적들을 매달 한 권씩 저와 함께 읽으시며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보다 많은 영혼들을 사랑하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번 달 이월에 추천해드릴 책은요, 바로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필립 얀시라는 분인데요. 필립 얀시는 이 영미권에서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복음주의를 대표하는 지성인으로 손꼽히는 기독교 작가입니다. 필립 얀시의 이 뛰어난 통찰력과 또 그의 날카롭지만 굉장히 쉬운 이 필체로 그는 수많은 독자들의 삶에 영향을 미쳐왔으며 또한 여전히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필립 얀시의 책의 특징 중 가장 독특한 점은 그는 한 주제를 가지고 책을 쓸 때 결론을 미리 가지고 책을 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정말로 취재를 하면서 깊은 고민 가운데 책을 씁니다. 따라서 경험 속에서 쓰여지는 책이므로 이 특유의 문제의식을 따라가면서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어떤 분들은 필립 얀시의 책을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이 책은 필립 얀시의 책 중에서 분량적으로도, 분량적으로도 제일 짧고 또 내용도 평이한 책이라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량은 약 백이십 페이지 정도로 되어 있고요. 출판사는 IVP 출판사에서 출판되었습니다. 이 책의 목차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장 나의 교회 방랑기, 두 번째 이 장 하나님의 스케치, 삼 장 벽을 넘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일 장 나의 교회 방랑기에서는요, 이 필립 얀시 과거 스스로 교회를 어떻게 떠나게 되었고 또 어떻게 다시 교회로 돌아오게 되었는지를 간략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한때 그는 어릴 적부터 자라온 율법주의적이며 근본주의적인 교회에서 받게 된 잘못된 인식들로 인해서 교회 회의론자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성경을 묵상하는 가운데 교회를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과 이 시각이 변화되어서 이제는 교회 옹호론자로, 또 예배 구경꾼이었던 그가 예배 참여자로 변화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네, 이 장 하나님의 스케치는요, 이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특별히 고린도전서에서 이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소개하는가에 대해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그리스도인들에게 참된 교회란 무엇인가? 이 이 장부터는 필립 얀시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이 교회를 상당히 은유적으로 풀어서 설명하기에 조금 더 집중을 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삼 장은 이 장에서 설명해주는 이 성경적인 교회가 참 아름답고 좋은 것이지만 사실상 이 현실 교회가 보여주는 모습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여전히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부족하고 연약함이 많지만 그래도 교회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교회의 모습을 지키려 노력하며 끊임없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맡은 사명이기 때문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책을 읽을 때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필립 얀시는 전반적으로 이 책을 통해서 교회란 무엇인가를 딱 바로 정의하기보다 그가 경험했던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책을 계속해서 풀어나가는 형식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필립 얀시가 그렇게 책을 쓴 이유는 이전에 그가 교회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했던 것처럼 이 책을 읽는 독자들도 동일한 그 자리에 서서 스스로가 교회에 대해 묵상하고 답을 찾아내길 바라는 그러한 마음에서 저는 이 책을 그렇게 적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실 때는 분석적으로 읽기보다는 책을 읽다가 갑자기 툭 내 마음에 와닿고 또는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 부분들이 나온다면 그 부분들을 모아서 몇 번씩 곱씹고 또 곱씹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아마 가장 큰 유익이 되는 지름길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이번 더원책방 이달의 책 한 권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책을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성도님들에게 꼭 필요한 책이 뭘까 하면서 깊이 고민하다가 오늘 이 책을 고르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이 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지금 사회적으로 가장 큰 이슈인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발생하면서 현재 사회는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과 또 많은 생각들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뉴스들을 우리가 많이 접하다 보니까 기존에 교회를 다니시던 분들께서도 적지 않은 성도분들이 이 교회에 대한 생각과 교회에 대한 바른 이 관념이 혼동이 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께서 교회에 대한 바른 인식과 개념이 잡히길 소망하는 마음이며 또 최근 들어 교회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 책을 이달의 책 한 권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너무나 잘 알려진 책이라 아마 읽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이 책을 읽으시며 여전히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책을 읽으며 참 저에게 많이 와닿았던 부분들, 또 은혜가 되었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지만 그 중에 가장 저에게 은혜가 되었던 몇 부분들을 제가 좀 추려서 한번 적어와 봤는데요. 이 시간 함께 그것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독교는 결코 지적이고 내적이기만 한 신앙이 아니다. 기독교는 삶이 수반되는 종교이며 그 삶은 오직 공동체 안에서만 가능하다. 바른 교회를 찾는 열쇠는 내 안에 있음을 배웠다. 내 시각이 관건이었다. 나는 누구든지 바른 시각을 통해 교회의 본질에 대한 이해가 바뀔 수 있다고 믿는다. 우리는 겉으로는 공통점이 별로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했다는 것이 커다란 공통분모가 되었다. 진정 교회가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표지가 되고 세상과 충돌하지만 가능성으로 충만한 길임을 나는 배웠다.
모든 교회가 이상을 겨냥하지만 모든 교회가 과녁을 빗나간다. 그래도 적어도 이상이 있으면 무엇을 겨냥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다. 교회란 나에게 필요한 건 죄 짓는 게 아니라 다른 죄인이다 라고 부끄럼 없이 말할 수 있는 곳이다. 함께라면 서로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든든히 지원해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분은 세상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현하는 과업을 교회에 위임하셨다. 결혼의 끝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씨름의 시작임을 모든 신혼부부가 결국 배우듯이 교회 또한 시작일 뿐임을 모든 그리스도인이 배워야 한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함께 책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어떠셨는지요? 우리 이 책을 통해서 정말 이전에 알지 못했던, 또 우리가 막연히 그냥 알고 있었던 교회에 대한 바른 인식, 교회에 대한 바른 정립, 또 교회에 대한 바른 본질을 알아가면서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가 이제 또 삼월 달에 또 다른 책을 가지고 함께 만나게 될 텐데요. 우리 그날까지 독서하는 신앙 습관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주도, 이번 한 달간도 우리 성도님들 승리하시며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